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 3인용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설치가 간편해 전문 기사 없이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수도 연결이 필요 없는 급수통 방식으로 공간 제약이 없습니다.
Artlist.io.
55도 안심건조 기능으로 완벽한 건조를 제공하며 고압분사 시스템 덕분에 기름진 식기도 깔끔하게 세척됩니다. 사용자는 설거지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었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조작이 직관적이라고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신혼부부와 자취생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이 제품을 통해 일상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